둘, 셋.
안녕하세요, APR 프로젝트입니다.
안녕하세요, APR 프로젝트입니다.
저희 다이소에 왔는데요.
아, 이거 살까?
제가 등 긁는 걸 좋아하는데
1kg 낮춰서 3kg짜리 두 개로.
이 매트랑 운동을 하기 위한 매트랑 운동할 때 음악을 들으려고 이어폰을 샀습니다. 가봅시다. 저는 이 요가 매트를 샀는데요. 자취를 하게 되었는데 이제 운동을 좀 하려고 이렇게 매트를 하나 샀습니다.
어떤 운동 하실 거예요?
저는 이제 복근 운동 위주로 <laughs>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바닥에서 하면 아프니까.
네네, 바닥에서 하면 아프니까. 네. 운동하면서 같이 음악을 들으려고 이렇게 이어폰도 샀습니다.
오, 제일 비싼 거야.
네. 5,000원짜리고요. 이거 실제로 엄청 비싸거든요. 그래서 한번 써보려고요. 네. 되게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향을 좀 중요시 여겨가지고 이 디퓨저, 라벤더 향 나는 디퓨저를 하나 샀고요. 그래서 좀 과하지 않게 용량 좀 약간 작은 걸로 했습니다. 그래서 3,000원에 샀고, 이거는 제가 스테인플러가 필요할 일이 있었는데 스테인플러가 가격이 좀 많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뭘 고르고 계시나요?
저 지금 호치케스가 필요해가지고 지금 이미 9,000원을 써버려서 스테인플러 대신 이걸로 하겠습니다. 휴대용 펀치. 1,000원짜리 작은 거 이제 펀치로 대신, 집에 고리가 많거든요. 그래서 영수증 같은 거나 A4 용지 같은 거 이렇게 한 번에 이제 묶어야 될 일이 있을 때 펀치로 해서 이제 고리로 묶어가지고 이렇게 놔두려고 펀치 1,000원 하나 샀습니다.
그런.
네, 이거는 진짜 지금 당장 필요해서 산 거예요, 진짜. 원래는 이제 운동할 때 4kg를 사려고 했었는데 4kg가 좀 가격이 조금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10,000원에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3,000원짜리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1kg 낮춰서 3kg짜리 두 개로 했습니다. 이걸로 팔 운동도 하고 전신 운동 다 하려고 샀습니다. 또 여기 지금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들고 이렇게 하는 것도 되더라고요. 이렇게 자꾸 어깨 운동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잠깐만.
역시 운동은 준비 운동 후에.
아, 이거, 예. 편집해주세요, 편집. <laughs>
일단 저도 향을 좋아해서 코튼 향이 나는 캔들 하나 구입을 했고요. 쉬면서 복싱을 배웠었거든요. 줄넘기 했던 게 너무 좋게 기억에 남아가지고 일단 줄넘기도 하나 샀고, 제가 취미가 또 카드 마술 하기가 있어요. 원래는 마술 도구 같은 걸 사려다가 그것보다는 마술 카드가 더 예쁠 것 같아서.
마술용 카드인 거예요?
아니요. 그냥 일반 카드인데 일반 카드로도 마술 같은 건 충분히 가능하니까. 맨 위에 있는 카드를 보면은 이 카드가 뭐죠?
10 다이아.
10 다이아?
<laughs> 손을 따세요.
<laughs> 몰라.
여기 중간에다가 넣어볼게요. 그거 탁 치면은 10다이아가 다시 올라와 있어요.
뭐야?
그리고 이 10다이아를 다시 중간에다가 이렇게 넣고 탁 치면은 다시 10다이아가 올라와 있어요.
어.
뭐야?
그리고 이 10다이아를 이렇게 눌러 갖고 있어봐요. 그리고 이렇게 할 테니까 멈춰 해봐요.
멈춰.
여기요? 둘게요. 이 카드가 10다이아였잖아요. 한번 그 카드를 봐봐요.
뭐야? J 다이아.
그리고 여기 지은 씨가 뽑았던 이 카드가 10다이아가 되는 맛.
뭐야?
그리고 제가 또 물감을 샀는데 또 취미가 생긴 게 그림 그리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반고흐 물감이 있길래, 왜냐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화가가 또 반고흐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사서 한번 집에서 그림을 그려보면 좋겠다 해서 샀고요.
음.
이 물감을 사니까는 이게 팔레트가 필요하니까 팔레트도 샀고, 그리고 팔레트가 있으니까 붓을 또 이렇게 둥근 붓으로, 왜냐면 둥근 붓이 그나마 제일 쓰기가 다양하게 쓸 수가 있어가지고 둥근 붓으로 사게 되었습니다.
아, 오랜만이다. 첫 번째는 알루미늄 냄비. 제가 이게 지금 집에 냄비가 없어가지고 라면을 끓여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임시방편으로 하나 사왔습니다. 저의 그 효자손.
나 이게 제일 웃겨 진짜.
효자손을 왜 샀어?
<laughs> 제가 등 긁는 걸 좋아하는데 어렸을 때 집에서 효자손을 썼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한번 추억을 되살리고자 사봤고요.
근데 진짜 오랜만에 본다 나 이거.
또 저도 현우 씨와 같게 저도 캔들 하나 사가지고 이름도 Midsummer Nights, 여름밤의 느낌을 내려고 잘 때 틀어놓으려고.
엄청 큰 걸로 샀다.
대용량을 사셨네요.
네.
대용량으로.
아, 그리고 또 두피 마사지기. 이건 이제 길거리에서 한번 사용해봤을 때 그 좋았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아! 맞아, 이거 진짜 기분 좋아. 맞아.
아우, 이거 너무.
이것도 심심풀이용으로 사왔습니다.
네, 저희 APR 프로젝트는요, 공식 데뷔 이전에 pre 데뷔 팀입니다. 이 APR 프로젝트로 공개할 모든 앨범에는 소년들의 성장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요. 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모든 감정들을 이제 표출하면서 다양한 이미지를 보여주는 그런 팀입니다.
네, 저는 INTP입니다.
저는 INFP입니다.
ENTP입니다.
저도 INFP입니다.
이번에 하민우를 개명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팬분들이나 다른 분들이 저를 이제 강민이 아닌 하민우로 불러주시는 것 자체가 저한테 애칭으로 느껴집니다.
어쩔 수 없이 나무늘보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리고 워낙 정도 많이 쌓였고 나무늘보를 계속 불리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별명이나 애칭으로는 나무늘보가 좋은 것 같습니다.
훈이라는 애칭이 저는 제일 듣기 좋았던 것 같아요. 뭔가 되게 귀엽고 부드럽게 들리는 것 같아서 네, 훈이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시우를 이렇게 빠르게 말하면 슈가 되거든요. 되게 사랑스럽지 않나 싶어가지고요. 네, 되게 기분이 좋아요. <laughs>
특히나 요즘에 돈가스를 굉장히 많이 즐겨 먹습니다.
요즘은 연어 스테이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서 연어 스테이크 자주 먹고 있습니다.
히레가스라는 일식 중에 메뉴가 있는데요. 학교 근처에 그걸 팔아서 요즘 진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거의 학교 갈 때마다 먹고 있어요.
나도 그거 한번 먹어.
네.
처음으로 이제 마라탕이란 걸 제대로 먹어봤거든요. 마라탕을 요새 제일 많이 먹었던 것 같습니다.
둘, 김!
김!
아, 김이 묻었네. <laughs> 지훈이 얼굴에 잘생김이 묻었네.
어, 훈!
하나,
아, 훈남이네. 유.
유시우.
둘, 셋, 시.
설마.
시우야.
아.
우와. 둘, 셋, 현.
현실에 부딪혀 포기할 뻔했지만 <laughs> 우리 모두 함께 해서 포기 안 하고 잘 할 수 있었습니다. APR 프로젝트 잘 돌아왔어요.
아, 뭐. 뭐야?
사, 민,
하지만 민머리였다.
어? 이 너무 없는데?
파.
파파야가 먹고 싶어.
인내심을 기르자.
애처롭게 하지 말고.
풀이 뭐가 있어?
아, 빨리 빨리 빨리.
풀이 뭐가 있어?
와.
<laughs>
스시가 먹고 싶어.
튜가 뭐가 있어?
큐가 뭐가 있지?
니들 이렇게 할 거야 너네?
아, 니들.
오.
와, 나 이거.